Sat alone recounting the time. It went backwards. Was I surprised? Getting schooled and staying alive. Of its distraction. The years go by. Wouldn't step so hard, the hardest part is yet. Ring it out too hard and it breaks my wrist. Wouldn't step so hard, the hardest.
안녕하세요 여러분, 교수님 빠숑입니다. 그동안 집콕으로 맨날 같은 장소에서 하울을 했다면 오늘은 야외에서 소나무와 꽃향기가 막 솔솔 나고 기분도 굉장히 상쾌해지는데 한 달 동안 조금씩 조금씩 사서 모은 한 달 하울 지금부터 시작할게요. 썸네일로 보여드렸다시피 제가 굉장히 많이 샀어요. 스페로네랑 뭐 쇼룸에서 옷 받아서 그거 착장으로 겸사겸사 사기도 했지만 여름이 되니까 또 사고 싶은 옷들이 많이 나왔더라고요. 여러분들이 SPA 브랜드라고 생각하시는 거 다 있어요. 먼저 H&M. H&M에서 되게 많이 샀어요. 보여드릴게요. 처음에 레트로풍의 블라우스를 샀는데요. 가격은 만 구천 원, 저는 미디움으로 샀어요. 보면 이렇게 늘어나는 스판기가 있고요. 면 구십팔에 폴리우레탄 이 퍼센트로 굉장히 스트레치 스트레치한 옷인데요. 벌룬 소매가 요즘에 인기잖아요. 그래서 여기도 이렇게 벌룬으로 접었고 이 밑에 부분은 안 접었어요. 그래서, 어, 너무 과하지 않은 벌룬을 이렇게 풍성하게 보여주고요. 그다음에 좀 많이 파졌어요. 그래서 안에 뭐 입고 입어야 될 만큼 파지긴 했는데 여기도 한번 입어볼까? 화이트한 옷에 가디건으로 입으면 이런 느낌입니다. 이렇게 레트로가 요즘 유행이라 하이 웨이스트 진의 짧은 크롭 기장의 블라우스가 어떨까 해서 구매했어요. 전체적인 착샷, 어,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자, 요렇게 벌룬의 복고풍 레트로 블라우스거든요. 이렇게 클래식한 벨트랑 같이 매치했고요. 여기에 골드로 액세서리는 통일했고요. 이것도 고속터미널에서 산 액세서리인데 이 레트로 느낌이 있어서 같이 해봤어요.
이런 비슷한 레트로풍의 블라우스는 많았는데 그 중에서도 다른 것보다 이게 더 예쁘더라고요. 음, 힘이 있다고 해야 되나? 두께가 아주 얇지는 않은데 뚫려져 있어서 막 더위가 걱정되진 않고 이걸 입고 미술관 같은 데 가도 좋을 것 같고, 아, 요거랑 잘 어울릴 것 같은 바지 샀는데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여드리기엔 소재가 좀 더워 보이는데 카키 빛이거든요. 여기 지금 좀 브라운으로 나오는데 실제로 보면 더 카키예요. 하울하고 오랫동안 안 입어서 좀 구김이 갔는데 원래 구김이 잘 안 가는 소재였거든요. 이건 가격이 삼만 구천 원? 이거 한 장밖에 없어서 저한테 좀 큼에도 불구하고 삼십팔 사이즈로 샀어요. 그리고 소재가 이십 퍼센트 비스코사, 육 퍼센트 엘라스틴, 칠십사 퍼센트 폴리에스테르. 어, 가격 대비 퀄리티가 좋더라고요. 이게 핀턱이 두 개라 골반이 있는 저 같은 체형은 좀 골반이 더 강조되어 보여요. 그리고 와이드해서 한 요 정도, 요 정도만 줄이고 싶은데 H&M에서 너무 저렴해서 이걸 구매했습니다. 여기 두 개 핀턱이 있어서 좀 엉덩이가 커 보이는 것 같아요. 잡혀 있으면 더 불룩하게 보여서 저처럼 약간 배가 고민이신 분들은 하나 정도 잡혀있는 핀턱을 추천드려요. 이 카키색에 베이지랑 같이 입으면 earthy한 컬러의 아주 자연스러운 느낌이 좋아서 이게 같이 입으려고 구매를 했거든요. 왔다 왔다. 이런 벌레는 여기를 통과하는 거야? 그래서 오늘은 어, 새소리도 들린다. 매미 소리도 들리고 완전 자연주의 컨셉과 함께 딱인 그런 곳에서 하울을 찍고 있네요. 이런 벌레는 여기를 통과하는 거야? 그래서 다음 옷은 청치마를 구매했는데요. 보시면 좀 destroyed가 많이 되어 있는 편인데 길이가 막 미니스커트라고 너무 짧지는 않고 그냥 입기 괜찮은 정도의 세련된 청이었어요. 컬러가 너무 연한 청도 아니고 너무 진한 청도 아니고 색감 고민을 많이 해서 이 자연스러운 청 치마로 구매했는데요. 가격은 삼만 사천구백 원에 삼십팔 사이즈였고요. 지금 입은 옷도 이따 소개해드릴 자라 제품이긴 한데 여기에 같이 매치해도 예쁠 것 같고 벌룬 블라우스나 이렇게 소매 큰 거에 부피감을 줄여주는 하체가 나시는 분들, 또 다리가 예쁘신 분들은 이거, 어, 추천해요.
원피스. 제가 산 것 중에 지금 거의 최고로 만족하고 있는 원피스인데요. 그 가격이 삼만 구천구백 원? 이건 X 스몰로 샀어요. 전 사이즈에 구애 없이 여러 사이즈를 그냥 맞는 대로 제가 예쁜 대로 사는 편인데, 이건 좀 벙벙하게 나와서 자기 사이즈보다 하나 작게, 아니면 전 두 개까지 작게, 어, 샀어요. 왜냐면 여기가 이렇게 밴딩 처리가 되어 있어서 이게 어느 정도 잡아주길 원하는 분들은 사이즈를 한 치수 작게 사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세련되고 시원해 보이는 컬러예요. 완전 면 백 퍼센트고 가격이 삼만 구천구백 원 너무 싸지 않아요? 제가 이 원피스 입은 순간에 와, 이건 사야 되겠다 했다니까요. 화이트가 약간 차가운 빛이 나는 화이트예요. 아, 이런 새하얀 게 아니고 베이지라고 하기에는 좀, 어, 차가운 그런 색감이고요. 이런 도트 무늬가 완전 그냥 깨끗한 도트였으면 안 예뻤을 텐데 물 머금은 듯한 투톤의 도트가 아, 너무 세련되고 예쁘게 보였어요. 이건 뷔스티에라서 부담스러우신 분들 계실 텐데 너무 많이 내려가지 않고 좀 타이트하게 올라가서 그래도 여기에 가디건 같은 거, 얇은 가디건 입고 입으면 예쁠 것 같아요. 티셔츠에다가 같이 레이어드 해도 뭐 데일리로 입기 괜찮죠? 이렇게 해서 H&M은 끝! 그 다음에는 자라. 지금 입은 것부터 소개해 드릴게요. 이 옷은 만 천 원, 스몰 사이즈인데요. 어, 크롭 기장에 여기까지 티예요. 뭐 러플, 셔링, 펀칭보다는 이런 구조적으로 세련된 그런 디자인의 화이트 티나 셔츠를 선호하는데요. 이게 더 시크하고 좀 심플하면서 세련되고 이런 커팅이 마음에 들더라고요. 저는 특히 어깨도 넓은데 이런 오버사이즈 느낌은 또 괜찮은 것 같아요. 면 백 퍼센트고 아까 보여드렸던 H&M처럼 청치마도 두 개나 샀는데요. 보세요. 이 중에 하나는 제가 환불해야 될 것 같아요. 이건 엄청 짧은 청치마예요. 이것도 밑에가 destroyed 돼서 자연스러운데요. 가격은 삼만 구천 원에 미디움이거든요. 근데 이거랑 좀 더 라이트한, 시원해 보여서 좀 예쁠 것 같아서 산, 조금 더 지저분하게 destroyed 됐어요. 실밥이 막 밑으로 내려가고 그랬는데 여기가 위에가 많이 찢겨져 있어서 저는 이거는 별로인 것 같아요. 길이가 이렇게 차이가 나요.
네, 라이트한 컬러가 더 길죠. 근데 불구하고 이것도 여기 위까지 이렇게 커팅이 되어 있어서 입기 그렇게 편하진 않더라고요. 그리고 이 컬러 자체가 좀 후줄근해 보여요. 그래서 이 컬러는 비추. 이 컬러가 더 좋은데 이것도 너무 짧아요. 아까 H&M 길이가 적당하다고 그랬잖아요. 어, 비교하자면 이렇게나 많이 차이가 나요. 그래서 좀 미니스커트 진을 사신다면 저는 일자 라인에 H&M을 더 추천해요. 제가 사보니까 이제 느끼는 게 자라가 더 유행템이라는 걸 알 수 있죠. 이건 더 길지만 이 앞에는 더 길고 뒤에는 짧고 너무 오픈되는 부분이 더 많다면 H&M은 워싱도 조금 더 세련되고 이렇게 일자로 돼서 여기 이 정도 찢어진 부분은 그래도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이 진이 저는 제일 좋은데 여러분 자세히 보시고 어떤 게 예쁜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게 자라 라이트 컬러, 삼 번은 자라 레귤러 컬러. 일단 저의 선호도로는 H&M 미니스커트가 제일 무난한 아이템이었던 것 같아요. 뭐 미니스커트가 무난한 건 아니지만 그래도 비교하자면 좀 컴플렉스를 드러내더라도 좀 예쁜 옷 다양하게 입고 싶어서 청 미니스커트를 도전해 보려고요. 그 다음엔 여러분 너무너무 예쁜 원피스를 골랐습니다. 자, 좀 전에 셔링 안 입는다고 해놓고서 막 이렇게 과한 셔링이 막 팍팍 들어가 있는 원피스를 골랐네요. 네, 너무 구겨져서 색감이 잘 보일래나? 예쁜 게 보이나요? 이 원피스 롱 원피스예요. 이게 얼마나 기냐면 여기 허리부터 시작해서 쭉 내려가서 이만큼 롱 원피스예요. 자세한 사진 첨부할게요. 이거 약간 많이 파였나 싶기도 하지만 일자로 된 속옷 입으면 괜찮고요. 색이 민트색인데 한 톤 누른 민트색이라 화려하고 예뻐요. 너무 데일리템만 산 것 같아서 입기 편하면서도 넥라인은 화려한 이렇게 면으로 된 원피스로 하나 골라봤어요. 사만 오천 원 스몰 사이즈로 구매했고요. 사실 요즘에는 매장 가서 살 때는 그렇게 입어보거나 많이 생각 못하고 빠르게 구매하고 나오는 편이거든요. 여러 가지 제품을 생각보다 많이 샀어요. 생각은 나중에 마음에 안 들면 환불을 하더라도 일단은 많이 구매해 왔어요. 그리고 또 대박 아이템. 여러분들 댓글에 자라에선 많이 안 사는 걸로 구두를 꼽으셨는데요. 제가 구두를 샀지 뭡니까?
이거 지난 영상에서 보셨죠? 네, 여기는 스웨이드 재질의 블랙으로 굉장히 고급스럽고요. 이 진주가 피비씨 소재의 밴드와 같이 연결되어 있어요. 근데 이렇게 뾰족한 신발이 너무 시크한 거예요. 이렇게 심플한 화이트 티나 아니면 좀 manish한 셔츠에 디스트로이드 진 하나 딱 입고 하얀색이나 블랙 앞코 뾰족한 신발 신고 소파 이렇게 포즈 잡고 있는 사진을 봤는데 너무 예쁜 거죠. 그래서 요즘엔 제가 시크한 거에 빠졌답니다. 요즘에 뱀줄도 사고 싶고요. 금으로 된 뱀줄. 근데 머리도 좀 깨끗하게 올백으로 묶고 싶고 변신하고 싶은 계절이랍니다. 하울하기 전에 많이 신었는데 이거는 육만 구천 원에 가격이 육만 구천 원이라 그렇게 싸진 않은데 그래도 확실하게 사진에서는 시크한 매력을 뿜뿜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라 만족스러워요.
Sat alone recounting the time. It went backward. Was I surprised? Get